자, 오늘의 이야기 바로 시작을 해볼까요? 자, 현실적인 예시로 오늘의 이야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얼마 전 거래처의 공급량 분석을 지시받은 전과장. 자, 우여곡절 끝에 하반기 공급량 예측을 완료했습니다. 그 결과를 바탕으로 깔끔한 이 보고서까지 작성한 전과장. 당당하게 이 부서장 앞에서 보고를 합니다. 자, 열심히 경청하던 부사장, 그에게 갑자기 질문을 합니다. 그 결과 믿어도 되는 건가요? 자, 이런 질문을 예상이라도 한 걸까요? 전 과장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우선 하반기 공급량은 천오백 대가 넘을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자, 유의 수준 오 퍼센트를 설정하고 검정 결과 유의 확률이 이 퍼센트로 나왔기 때문에 해당 귀무가설을 버리고 기각한다는 의미겠죠. 대립가설, 그러니까 천오백 대가 넘을 것이란 예상을 채택했습니다. 라고 답변을 하게 됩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소리일까요? 자, 유의 수준은 무엇이고 또 유의 확률은 무엇일까요? 유의 수준은 오 퍼센트, 그러니까 유의 수준 오 퍼센트라는 말은 가설에 대한 검정 결과가 잘못될 가능성을 오 퍼센트로 하겠다는 것이고, 반대로 신뢰할 수 있는 수준을 구십오 퍼센트로 설정하겠다는 뜻이 됩니다. 자, 따라서 이 전과장의 분석 결과에서 유의 확률은 공급량의 천오백 대가 넘지 않을 확률 오 퍼센트까지만 허용하겠다라는 뜻이 되고요. 구십오 퍼센트는 확실히 천오백 대가 넘을 것으로 예측한다는 의미죠. 전 과장이 설정한 귀무가설, 그러니까 공급량은 천오백 대가 넘지 않을 거야 라고 설정한 이 귀무가설은 참일 가능성이 이 퍼센트로 나왔다고 아까 대답을 했죠, 전 과장이. 그래서 이 설정한 유의 수준인 오 퍼센트 미만이 되게 됩니다. 구십팔 퍼센트가 거짓이란 얘기죠. 따라서 해당 귀무가설을 기각한 것이 됩니다. 조금은 어려운 이야기죠. 자, 그러면 이 유의 수준과 유의 확률은 왜 정하는 것일까요?
자, 그것은 바로 앞서 우리가 살펴봤던 영화 의뢰인에서 설명한 오류, 즉 귀무가설이 참인데 이 거짓으로 판명하고 반대로 거짓인데 참으로 해석하는, 자, 이 두 관계, 일종 오류와 이종 오류는 서로 상충적 관계죠. 해당 오류를 방지하기 위한 경계선을 설정하는 것이죠. 자, 유의 수준 오 퍼센트는 이 검정 결과의 유의 확률이 오 퍼센트 미만이면 유의미한 결과를 얻는 것이고, 그 반대로 오 퍼센트 이상이 되면 무의미한 결과가 되는 것입니다. 자, 따라서 유의 수준의 값이 낮으면 낮을수록 해당 검정 결과는 더욱 정밀해지고 그 결과의 신뢰도는 높아지기 마련인 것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법정에서 이 유의 수준은 무엇이고 유의 확률은 무엇일까요? 자, 유의 확률까지는 아닐지라도 이 유의 수준과 기준점은 적어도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재판에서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판례라는 것이 유의 수준과 기준점 역할을 담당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매우 중요하게 작용을 하겠죠. 이처럼 반드시 특정한 숫자가 아니어도 됩니다. 자, 우리가 일상에서 우리가 설정한 가설이 옳은지 혹은 그른지를 판단할 기준이 되는 이 유의 수준이라는 것은 우리가 지금까지 겪어왔던 다양한 사례들, 그리고 지금까지의 패턴, 흐름, 이러한 여러 가지 것들에 충분히 활용돼서 설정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재밌는 이야기로 데이터 라디오 계속 이어집니다. 감사합니다.